반갑습니다, 여러분. 이번 조합은 사도 8기와 특수랜덤 2가스를 써서 파멸 케리건이 나왔습니다. 파멸 케리건은 파멸 스킬 상당히 넓은 범위에 있는 모든 광전사를 다 잡을 수 있는 이런 아주 좋은 스킬 보유하고 있고요. 하지만 제 조합이 별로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 앞에서 잘 모아서 주면은 딱 한번 이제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되도록이면 이렇게 뒷자리 가서 여기에 파멸을 쓰는 방식을 취하고 싶네요. 그리고 사도로 여기 몸빵을 하고요. 물론 이제 저한테까지 왔을 경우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파수기 마나 200짜리 2개, 브라크 하나. 어려운 마지막 라운드 지금 하고 있었네요. 무슨 두기구나. 탈다리 무선이라고 상당히 좋은 유닛입니다. 탈다리 무선이 HP를 50씩 만약에 남겨와서 제자리에서 소용돌이를 만약에 뭐 한 이점에 돌려주게 된다면, 만약에 이렇게 뭐랄까 여기에 광전사가 꽉 차 있는 상황에서는 제가 이 파멸 한 방으로 다 해결을 할 수 있지만, 그 뒤에 좀 더 광전사가 있다면 이 무선의 지원을, 블랙홀 지원을 받아서 이제 좀 더 많은 광전사를 모아서 잡는 방법을 취하고 싶네요. 물론 희망사항이고요. 좀 더 이제 상황을 지켜보도록 해야 될 것 같네요. 겹치기 잘 됐고요. 여기서 필요한 건 이제 제가 사도를 끝까지 잘 살려서 가느냐 마느냐 이거겠죠. 그래서 좀 최대한 안전하게 플레이를 하려고 합니다. 필요한 것들 해주고요. 컨트롤이 나한테 돌아와 있구나. ESC.
ESC. 역시 달달이. 원래 MP 소모가 50짜리였는데 이 스킬 열광선 얼마 전에 너무 강력하다고 해서 패치가 됐었죠. 좋습니다. 뒤로 빠질게요 이제. ESC, ESC. 지금 시간을 벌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ESC. 뒤로 빠질게요 이제. 좋습니다. 괜찮은 타이밍에 빠져나왔어요. 여기선 제가 몸빵을 하는 것보다 안전한 곳에 숨어 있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앞으로 분신을 보내서 이렇게 딜을 좀 더 넣을 수 있도록 ESC, ESC 절대 까먹지 말고요. 딜을 좀 더 넣을 수 있도록 시간을 벌어주는 역할 해주고요. ESC. 혹시나 뭐 실수를 해서 앞으로 만약에 넘어가게 돼버리면 이거 큰일 났다. 자, 여기서 때리면 제 유닛들에게 어그로가 튀기 때문에 일부러 잠시 기피하는 모습이었고요. 저한테까지 차례가 일단 오긴 할 것 같습니다.
그래, 잘 들린다.
자, 파멸로 한번 이렇게 보내고요. 한 마리 살아남았네. 자, 이렇게 해서 클리어를 했습니다.